피디님, 어떤 여자를 원해요?
착해야죠.
착한 기준이 뭐야?
다양하게 착해야죠. <laughs>
아니, 다양하게 착한 게 뭐죠?
똑바로 말해.
어, 평범한, 평범한 사람이 일단 좋을 것 같아.
평범하다는 게 가장 어려운 거야. 그러면
남들 놀 때 같이 놀고, 남들 쉴 때 같은 시간을 쉬는 그런 일을 하면서,
주 오 일째?
그지? 그리고
오십이 시간?
또 뭐가 있어? 또, 어, 남들이 즐겨하는 것들. 공감하는 게 좀, 어, 남들이 좋아하는 개그가 있는데 이 개그에 대해서 공감을 못해, 혼자.
아니,
그러면은 나는 그 사람 개그 코드가 다른 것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과 공감을 못한다고 생각을 하거든.
근데 그 코드가 약간 병맛 코드처럼
와, 이 씨발아.
어.
잘 맞을 수도 있잖아.
아, 근데 그게 그러니까 많이 접하다 보면 사람도 바뀐다 생각하는데 너무 자기 내 나는 이걸 좋아, 난 이걸만 고집해 라고 그냥 딱 정해버리면은 그건 문제라 생각해. 변화를 가져야지 사람이.
본인은 정상인이라고 생각해요?
아니요, 그건 아닙니다. 저는 정상인은 아니, 난 정상은 아니지만 많이 수동, 수동, 수동적으로 받아들일 마음이 있은, 있는 사람.
본인은 정상인이 아닌데, 어, 외적인 건 다 괜찮아요? 저기 두 손 잡아주실래요, 핸들에? 저기, <laughs> 네.
이게 지금 되게 고민스러운 대답이라서.
남자들은 다 예뻐서, 예뻐서, 다 예뻐서인데, 나이가 들어도 예쁜 사람, 예쁜 사람인데, 안 중요해요?